네, 안녕하세요. 신한카드와 함께하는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 프로젝트, 저는 쇼호스트 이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농경제사회학부 푸드비즈랩 문종훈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네네.
날씨가 점점 더워지다 보니까요. 체력이 떨어지고 빨리 지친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와, 정말 지칩니다, 요즘.
네, 이번 여름 특히 정말 길고 덥다던데 이럴 때일수록 뭐가 필요하죠?
네. 어우, 잘 먹고 잘 마셔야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우리 착지 프로젝트, 저희가 매번 소개해드리는 좋은 것 드시고 힘내셔서 체력을 보강하셔야죠.
네, 맞습니다. 건강한 착지 프로젝트 이번 편의 주제도 기대가 되는데요.
네, 이번 여름과 딱 어울리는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바로 메밀이 되겠습니다.
와.
네, 그 중에서도 청정 제주에서 생산하는 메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메밀 주제 선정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저탄수 식단이 인기잖아요. 그러다 보니 다들 밀가루 그리고 쌀을 좀 적게 먹는데 이걸 안 먹고 살 수는 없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밀가루면을 메밀면이 대체할 수 있다는 사실.
<laughs> 일반적인 밀보다는 탄수화물이 조금 더 낮고요.
네.
대신 그 자리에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래도 조금 다이어트를 하겠다, 조금 더 가볍게 어, 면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한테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특징이 있는 그런 곡물이 되겠습니다.
음. 음.
요즘은 메밀냉면뿐만 아니라 겨울에 먹는 메밀 온덴도 나오고 있고요.
오.
메밀밥도 간편식으로 나올 만큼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어, 메밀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는 분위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래서 메밀이 예전보다 우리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건 굉장히 좋은데요.
네.
국내산 메밀을 활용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수입산 메밀을 수-, 어, 가지고 활용하는 것들이 많은 게 조금 아쉬운 현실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교수님이 청정 제주에서 나고 자란 메밀을 소개해 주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오, 지금 저기 보이는 게 메밀밭인 거죠? 너무 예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제주는 화산토로 이루어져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물빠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물빠짐이 좋으면 농사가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주는, 어, 예로부터 이에 대한 대체 곡물로 조, 뭐 기장, 그리고 메밀 이런 작물들을 밭작물로 어, 길러왔는데요. 특히 이제 메밀은 아주 오래전부터 제주에서 전통적으로 재배해온 그런 이제 작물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제주에서는 되게 일찍부터 어, 이 메밀을 재배해서 먹었습니다.
음.
십오 세기 편찬된 어, 세종실록 지리지를 보면 이 기록이 나와 있는데요. 제주도에서 이미 그때부터 어, 메밀을 재배하고 있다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메밀은 작기가 되게 짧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 두 번 수확이 가능한 작물로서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가능해요.
어, 그런데 제주 토양에 잘 맞고 게다가 메밀이 최근에 인기 있다는 이유만으로 단순히 교수님께서 이번 주제 선정을 하신 건 아닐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이 제주 메밀이 이렇게 각광받는 이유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누군가의 피땀 흘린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죠. 바로 제주의 메밀 관련 협동조합인 한라산 아래 첫마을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한라산 아래 첫마을 영농조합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강상민이라고 합니다. 한라산 아래에서 가장 첫 번째 있는 마을이라는 그런 개념하에 한라산 아래 첫마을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어, 마을 주민들이 농사를 짓는 그런 가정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게 해서 제주라는 그런 특징 때문에 호우 피해와 그리고 태풍 피해가 많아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되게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창출을 해낼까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가공 공장하고 판매장 그리고 식당을 어, 저희가 직접 지어서 운영을 하면 어떨까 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조합원들이 메밀 재배를 통해서 수확한 원물을 갖고 주위 농가들하고 계약 재배를 통해서 저희가 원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듣다 보니 제주 메밀이야말로 저희 착지 프로젝트에 걸맞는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어, 메밀 농사를 짓는 농민분들에게 좋은 구조라면 더 나아가서 메밀을 소비하는 사람에게도 좋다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식당에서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을 갖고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제주 메밀 물냉면, 비빔냉면, 그리고 비비작장면, 조배기 전이 그렇게 있습니다. 메밀 비비작장면이 있는데 마음대로 비벼 먹는다는 그런 뜻인데 들기름이랑 여러 가지 채소하고 비벼 먹어서 가장 저희 식당에서 인기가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주도에서는 예로부터 메밀을 활용한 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고사리 육개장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또 메밀 칼국수, 접작 뼈국, 그다음에 몸국 이러한 것들이 국물이 보면 꾸덕한데 그게 다 이렇게 메밀을 푸는 그게 제주의 전통적인 어, 국물 조리 방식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제주에서는 메밀이 없으면 전통적인 어떤 식사상, 심지어는 차례상을 차릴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식재료가 바로 메밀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제주 메밀을 소비할수록 제주 전통식 문화가 유지될 수 있고 또 제주 메밀 재배도 계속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곳 제주 메밀은요, 제주 현지에서뿐만 아니라 서울에 있는 유명한 음식점들에서도 받았을 만큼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인복 셰프라고 합니다. 어, 저희 한우다이닝 울릉과 광평 평양냉면에서는 소고기와 돼지고기 그리고 제주 메밀을 이용한 평양냉면을 주력 메뉴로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대표 메뉴로는 골동면이라고 메밀면을 각종 나물들과 그리고 건강한 생들기름을 사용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제주 메밀에 제가 관심을 갖게 시작한 거는 우리나라의 메밀 주산지가 제주도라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제주도에서 나오는 그 메밀이 거의 국내 생산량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제주도는 이모작을 그 메밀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 신선도 또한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아, 제주 메밀로 만드는 평양냉면을 만들어 보자 해서 첫 시도를 했었고요. 지금은 이제 제주 메밀이 많이 그래도 대중들께 많이 알려지게 되어서 다행이기도 하고, 또 우리 농산물로 직접 만드는 또 우리 냉면을 적극적으로 저는 알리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보셨던 음식들의 원재료이자 제주의 다양한 향토 음식에 쓰이는 제주 메밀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메밀쌀과 이 메밀쌀을 이제 갈아 놓은 메밀 가루가 되겠습니다.
와. 네.
메밀은 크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쓴 메밀이라는 게 있고 단 메밀이 있는데, 쓴 메밀은 주로 차, 메밀차 만들 때 쓰는 게 쓴 메밀이고요.
음?
보통 우리가 뭐 메밀쌀을 가지고 메밀밥을 해 먹거나 뭐 메밀 전병, 메밀국수를 만드는 것들은 다요 단 메밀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하는 겁니다.
아. 아.
이 메밀 가루는 어, 오히려 글루텐이 없어서 글루텐 프리로 뭔가를 드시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이 메밀 가루를 가지고 밀가루를 일부 대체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메밀쌀은요, 이걸 가지고 밥을 지을 수가 있는데 특유의 메밀향이 나서 그 메밀향을 밥과 함께 즐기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그 메밀향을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와. 네, 그렇다면 어디에서 구매하실 수 있을지 벌써 시청자분들의 마음이 읽히는데요. 쇼핑 플랫폼 신한카드 올댓에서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 많이 구경하러 오세요.
제주의 메밀을 살펴보니 얼른 제주로 달려가고 싶었는데 교수님이 이렇게 다양한 메밀을 이용한 식품들을 알려주셔서 아주 좋았어요.
네. 물론 현지에서 먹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사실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그러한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이왕이면 우리나라 제주산을 소비하면 제주의 식문화, 나아가서 우리의 식문화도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착하고 지속가능한 소비, 착지 프로젝트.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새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